지금부터 스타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일은 문단 모양과 글자 모양을 미리 정의 내려서 여기저기에 빨리 실행하도록 해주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스타일 이름은 파크, 문단 모양에 가서 왼쪽 여백은 십오 포인트, 문단 아래는 십 포인트, 글자 모양에 가서 글자 크기는 십 포인트, 장평은 백오, 자간은 오, 그 다음에 한글 글꼴은 굴림, 영문은 궁서입니다. 조금 전에 환경 설정에서 일 페이지 일 점과 이 점 사이에 커서를 두고 영어 두 줄, 한글 두 줄을 입력을 해서 스타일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미리 입력된 것을 복사해서 붙여놓고 실행할게요. 자, 지금 커서가 삼 쪽에 가 있습니다. 일 쪽으로 넘어가서 일 점과 이 점 사이에 커서 둡니다. 그래서 영어 두 줄, 한글 두 줄 입력하는데 저는 복사해서 붙여놓고 하겠습니다. 자, 영어 두 줄과 한글 두 줄을 입력하는데 영어 입력하고 엔터를 한 번만 칩니다. 그리고 영어 두 줄, 한글 두 줄을 입력을 했는 데이터를 블럭을 지정합니다. 블럭을 지정할 때는 글자 앞에 마우스를 두면 알파벳의 대문자 I 형태가 되면 클릭을 하고 드래그하면 됩니다. 자, 요 두 줄을 블럭 지정한 상태에서 오른쪽 메뉴를 누릅니다. 그러면 스타일이 나옵니다. 스타일. 스타일 단축키는 키보드에서 에프 육 번 키 눌러도 돼요. 스타일. 자, 그래서 스타일 추가하기, 왼쪽 밑에 더하기 십자가를 누릅니다. 파란색 십자가. 스타일 이름, 새 스타일을 지우고 파크라고 입력합니다. 자, 우선 문단 모양에 가겠습니다. 문단 모양에서 왼쪽 여백을 십오 하라 했습니다. 드래그해서 십오. 자, 문단 아래에 가서 십. 그래서 문단 모양의 왼쪽 여백 십오, 문단 아래 가서 십. 그 다음에 설정. 자, 글자 모양에 갑니다. 우선 글자 크기가 십인지 확인하시고 시험 문제에서 장평을 백오로 하라 했습니다. 백오. 자간은 오. 그래서 스타일에서는 크기가 십인지 확인하시고 장평 자간을 먼저 하고, 자, 한글 글꼴을 굴림을 하라고 했기 때문에 언어 옆에 대포 옆에 세모 버튼 눌러서 한글을 선택합니다. 그래서 글꼴 옆에 함초롱 바탕이라고 되어 있는 거 눌러서 굴림을 찾아가겠습니다. 자, 그럼 한글은 굴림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언어 옆에 한글 옆에 세모 눌러서 영문을 선택해서 영문 글꼴은 궁서로 하겠습니다. 자, 영문 선택을 했으면 글꼴 옆에 세모 버튼 눌러서 휠 마우스 위로 굴리면 글꼴이 나타나요. 궁서. 그래서 크기 십, 장평 백오, 자간 오, 그 다음에 한글은 굴림, 영문은 궁서. 설정 버튼 누릅니다. 추가 설정.
자, 그러면은 이렇게 park라는 스타일이 정의가 내려지고 바로 적용이 되었습니다.